자, 다음 이제 문제로 갑시다. 자, 다음은 윗글을 읽고 학생이 수행한 활동지의 일부이다. 학생의 응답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뭐 일단은 얘 같은 문제는 어떠한 글의 전개 방식을 물어보는 문제 같은데요. 봅시다. 첫 번째, 니체 철학의 등장 배경을 전통 형이상학과 관련지어 제시하였는가? 일 문단에서 니체의 철학을 밑도 끝도 없이 얘기하면은 설명하기가 조금 힘들겠죠? 그래서 전통 형이상학과 비교하면서 얘기하기 위해서 맨 처음 얘기를 제시했죠. 그렇기 때문에 맞고요. 다음 두 번째, 니체 철학과 전통 형이상학의 공통점과 차이점을 밝혔는가라고 돼 있는데 공통점 얘기한 적이 없어요. 차이점만 얘기하고 있었지. 그치? 그렇기 때문에 얘가 아니오로 대답했으니까는 맞네요. 다음, 니체 철학의 변천 과정을 통시적이라는 말은 알고 있어야 되는 말입니다. 자, 통시적이라고 하는 말은 뭐냐면요, 시간의 흐름에 따라 어떻게 변천되고 있는 과정을 이렇게 통시적이라는 표현을 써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뭐야? 시간의 흐름에 따라 변천되는 과정을 드러낸 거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아니요라고 했는데요. 맞네요. 다음, 니체 철학의 핵심 개념을 들어 설명하였는가 라고 하면 맞아요. 왜냐면 아까 전에 힘의 의지나 아곤이라고 하는 것을 개념을 풀어서 설명을 하긴 했는데 사례가 없죠. 예시를 든 게 없죠. 그렇기 때문에 얘가 예라고 했는데 아니오죠. 그래서 답은 사 번이에요. 맨 마지막에 니체 철학의 의의를 밝히면서 마무리했으니까 맞고요. 다음 넘깁시다. 일치불일치 문제인데요. 봅시다. 전통 형이상학에서는 현실 세계와 별개로 참된 세계가 존재한다. 아까 전에 이거 내가 예시로 들었던 이데아론 생각하면 참 좋아요. 그래서 뭐야? 네, 이 현실 너머에는 참된 세계가 존재한다. 보편적 진리로 이루어진 참된 세계가 존재한다라고 얘기했죠. 여기 일 문단에서 맞고요. 다음 두 번째, 전통 형이상학에서는 절대적 가치를 발견하는 방법으로 이성적 사유를 제시했다. 이것도 첫 번째 문단에서 나와요. 그래서 여기 이성적 사유를 통해서 초월적 가치를 추구하자 했다라고 얘기했으니까는 맞고요. 자, 다음, 니체는 무가치한 현실적 욕구를 충족하려고 하는 태도도 삶을 개선하는 데 기여한다라고 보았다. 아니요. 니체는 있잖아. 현실적 욕구를 있잖아. 긍정했죠. 그치? 현실적 욕구를 무가치하다라고 본 입장은 아까 전에 얘기했던 전통 형이상학적이죠. 거기에서 이렇게 얘기했죠. 그렇기 때문에 답은 삼 번입니다. 다음, 니체는 사람들이 자신보다 우월한 사람을 넘어고, 넘어서고자 하는 의지를 긍정적으로 평가했다. 네? 강자를 넘어서고자 하는 의지, 그 옹호했다라고 요 오문단에서 나오죠. 다음 오 번. 니체는 삶에서 오는 어려움을 극복하고 성장하고자 하는 것이 삶을 긍정하는 태도라고 여겼다. 네, 이것도 오문단에서 나와요. 삶을 긍정한다라고 하는 것은 삶이 마주하는 어려움을 잘 극복하고 성장하고자 하는 태도다. 다음 삼 번 문제. 니체의 의, 입장을 고려하여 기억의 의미를 파악한 내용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이거 갖고 왔어요. 본, 그 지문에 있는 내용. 도덕적 선이라고 하는 절대적 가치를 삶의 궁극적인 목적으로 여기고, 네, 전통 형이상학의 아까 전에 주장이죠. 이에 따라 개변적인 삶을 판단하려고 했었죠. 재단하려고 했었죠. 자, 첫 번째, 개별적 삶을 바탕으로 절대적 가치가 지닌 유용성을 판단하려고 했다. 아까 전에 유용성에 대한 얘기는 니체가 얘기한 거죠. 삶이 유용하냐 유용하지 않느냐를 통해서 판단하는 것은 니체의 입장이죠. 땡이고요. 다음 두 번째, 개별적 삶의 절대적인 가치를 실현하여 삶이 무의미하다라는 점을 밝혀내었다. 아까 전에 이 절대적 가치를 실현하는 것이 뭐라고 했어? 여기 일 문단에서 전통 형이상학자들은 절대적 가치를 토대로 삶의 의미를 찾고자 하였죠. 삶의 의미가 무의미하다라고 본 것도 아니고요. 그치? 그래서 땡이고요. 다음, 절대적 가치를 추구하는 것만으로는 삶을 더욱 완전하게 만들 수 없다라고 보았다. 아까 전에 여기 나와있던 기억의 입장은 전통 형이상학적 입장이죠. 그렇기 때문에 얘 같은 경우에는 절대적 가치를 토대로 삶의 의미를 찾고자 했으니까 또 땡이고요.
그래서 오 번이죠. 가치평가의 기준이어야 할 삶을, 네, 니체 입장에서는, 니체 입장에서는 여기서 뭐야? 가치평가의 기준이어야 되는 그런 삶을 외부의 절대적 가치를 기준으로 평가한 것이 이게 아까 전에 얘기했던 전통 형이상학자들의 입장이죠. 그렇기 때문에 답은 오 번입니다. 자, 다음 윗글의 A는 힘의 의지예요. 다음 다른 철학자와 비교하는 문제인데요. 볼게요. 쇼펜하우어는 살고자 하는 맹목적인 욕망, 즉 삶의 의지가 어, 이번에는 뭐야? 삶의 의지래요. 인간의 행위와 인식을 지배한다라고 보았다. 욕망이 충족되면 행복을 느끼지만 이것은 금방 권태로 변하여 또 다른 욕망을 낳는다. 이 의지는 결핍과 권태 사이를 왔다 갔다 하면서 영원히 고통을 발생시키며, 여기까지. 자, 일단은 욕망이 충족되면은 행복을 느끼는 건 일시적으로 본 거예요. 그런데 이게 권태로 변했다가 또 다른 욕망을 나타나는데 이 의지는 결핍과 권태 사이를 왔다 갔다 하면서 고통을 만들어준대요. 참고로 쇼펜하우어는 지독한 염세주의자입니다. 그래서 아, 인간은 이런 고통적인 삶을 살고 있어 라고 얘기하는 거야. 이러한 의지가 격렬하면 격렬할수록 고통도 커지게 된다. 그래서 이러한 고통의 굴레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예술과 명상, 금욕, 금욕이 뭐야? 욕망을 억제하는 거죠. 그래서 아까 전에 얘기했던 니체랑 좀 다르죠. 니체는 욕망을 긍정했잖아. 이를 다스려야 하며 참된 행복을 위해서는 의지를 완전히 버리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단언하였다. 자, 봅시다. 니체는 힘의 의지를 창조적인 삶을 이끄는 힘이다. 여기까지. 맞죠? 계속 끊임없이 창조하고 생산할 수 있다라고 얘기했죠. 맞아요. 하지만 쇼펜하우어는 B를 안정적인 삶을 유지하는 힘 아니죠. 영원히 고통을 발생시킨다라고 얘기했죠. 땡. 다음 니체는 힘의 의지를 더욱 강해지고자 하는 내적 동기로, 맞죠? 그렇지만 쇼펜하우어는 더 행복하게 만드는 외적 동기 아니죠. 고통으로 만든다라고 얘기했죠. 네, 땡이에요. 다음 세 번째, 니체는 타인의 존재와 무관한 욕망으로 봤어요. 맞아요. 내적인 욕망이라고 얘기했으니까. 다음 쇼펜하우어는 B를 타인과 비교로 전제한 욕망이라고 보았다.
여기서 쇼펜하우어는 여기에서는 타인과 비교를 전제했다라는 얘기가 없죠. 그래서 땡이고요. 다음 니체는 힘의 욕망을, 힘의 의지를 자연스럽게 받아들였고 그리고 이것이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다라고 보았고요. 맞죠? 쇼펜하우어는 B를 포기하는 것이, 아까 버리는 것이 더 낫다라고 얘기했죠? 그렇기 때문에 답은 사 번이죠. 다음 니체는 힘의 의지를 최소한으로 가짐으로써, 최소한 갖자라는 얘기 안 했어요. 얘 같은 경우에는 뭐야? 이게 힘의 의지가 계속 생산되고 반복되고 이렇게 얘기했죠? 창조된다고 얘기했죠? 다음 오 번. 윗글을 읽은 학생이 보기에 대해 보인 반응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네, 적용하기 문제네요. 볼게요. 기록 경기인 뭐라고 할까? 육상이라고 할까요? 그래서 육상 종목에서 늘 일 등, 이 등을 다투는 갑과 을이 라이벌전이 올림픽에서 펼쳐졌다. 먼저 출전한 을이 신기록을 달성하자 관중들이 열광하였는데, 아니다. 육상 말고 우리 김연아 아사다마오를 떠올리는 게 좀 나을 것 같아요. 뭐 어쨌든 간에 이때 을은 뒤이어 출전하는 갑을 위해 관중에게 자제를 요청하였다. 결국 경기는 을 일 위, 갑 이 위로 종료되었다. 각각 은메달과 금메달을 목에 건 갑과 을은 서로에게 박수를 보냈으며 어깨를 감싸 안은 채 경기장을 돌며 관중들에게 답례하였다. 네, 늘 일, 이, 일, 이 위를 다투는 갑과 을은 서로에게 끊임없이 자극을 제공하고 성장을 돕는 선의의, 선의의 파트너로 볼 수 있겠군. 네, 아까 전에 선의의 파트너라고 사 문단에서 나온 적 있어요. 다음 두 번째, 땡땡 올림픽은 각자의 삶을 상승시키고자 하는, 이거 뭐야? 힘의 의지를 얘기하는 거죠. 얘네들이 지금 경합하는 아곤 상태예요. 그렇기 때문에 힘의 의지가 맞서 겨루는 장이 된 것으로 볼 수 있군. 네, 아까 전에 사 문단에서 자신의 상승을 위해서 힘의 의지를 중심으로 경합한다라고 얘기했죠. 그러니까 그 올림픽은 경합의 장이라고 볼 수도 있겠죠. 다음.